에서는 광화문을 지키던 파수군이 근무를 교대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e Guard Duty performance now begins. In this event, the gate guards will be shifting duties at Gwanghwamun Gate.
各位游客，在进光化门时门圈外的光化门守卫仪式现在开始。
ただいまより光化門の襲儀式を始めます。この行事では、統治とその兵が勤務を交代する様子を再現します。
관람객 여러분, 지금 수문장의 승리로 광화문을 파수하는 교대 파수군이 영군직소에서 광화문으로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The commander of gate guards is leading the troops patrolling Gwanghwamun Gate from the military base Yonggunjikso.
以守门将为首的守卫光化门的军士们，从军属所正前往光化门。
ただいま指揮官をはじめ守兵たちが兵舎の四軍直走から光化門の方へ移動しています。
영군직소는 광화문과 경복궁을 지키는 군사들이 잠도 자고 근무도 서는 작은 축직소입니다. 조선시대 군사들은 북송이 앞으로 나아가고 징을 치게 되면 움직임을 멈추게 됩니다.
자, 여기 서 계시면 안 됩니다. 자, 여기 손입니다. 여기 서 계시면 안 돼요. 자, 우측에 부탁드릴게요.
수문장을 광화문 난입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But before they can
接下来在守门军将用于东方的朝鲜。
자, 한 칸 당기셔주세요. 여기 내려오세요. 자, 여기까지 쓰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중간에 쓰시면 안 됩니다. 이동하세요. 이동하세요. 네. 자, 우측 당기지 마실게요.
이제 수문장이 파수대를 접관하겠습니다. 접관은 척관이라고도 부르는데 경국대전의 방전, 검열 부분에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접관이란 광화문을 파수하는 입집 군사 중 과거에 난잡한 뒤를 저질렀거나 부정한 자가 있는지 살피고 병기와 복장, 군호 등을 확인하는 절차입니다. 수문장이 접관을 마친 뒤 각소리와 함께 파수군에게 군령을 전달하게 됩니다. 학은 명이라고도 하는 작은 종으로 군사들에게 군령을 전달하거나 도적을 쫓아내기 위해 사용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모습은 수문장이 파수대를 접관하는 모습입니다.
According to historical records in Joseon Dynasty, the commander of gate guards inspected the uniform, armors, and weapons of gate guards. The guilty and the untidy received punishment. Now, the commander is carrying out the inspection on the gate guards.
现在守门将召见守门军，在朝鲜时代的金国大典中，召见又称为质监。质监是指守门将调查守门军是否有罪状，并且检查守门军的服饰以及武器的行为。
朝鮮時代の資料によりますと、守門将は광화문が守る兵士たちの中で過去に罪を犯した者や不正な行為をした者がいるかを調べました。また兵士たちの服飾や武器の状態を点検する手続きがあったと記録されています。皆様はただいまその様子をご覧になっています。
결정하실게요. 자, 우측 부탁드릴게요. 자, 우측 동행하겠습니다. 우측 동행. 자, 이쪽 보세요.
근무를 마친 당직 사수들은 수문장의 명을 받고 영군 직소로 이동하게 됩니다.
The off-duty gate guards are heading back to the military base under the commander's order.
结束执勤守门军在守门将的引领下，前往兵军直属。
勤務を終えた守衛兵たちは指揮官の命令を受けて兵舎に戻ります。
끝까지 관람해주신 관람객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광화문 파수의식 홈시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anks for watching.
Ladies and gentlemen.